안녕하세요, 파르파파입니다.
저는 꽃순이에요.
오늘은 꽃수님이 빛나핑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와!
얘도 스타 하츄핑인가요?
하츄핑이 아니고요.
아, 스타 빛나핑인가요?
아니요, 그냥 빛나핑입니다.
그냥 빛나핑인가요?
하츄핑은 앞에 이름이 붙여있어요.
아, 그렇군요.
몰랐어요, 진짜 이때까지. 단 한 번도.
네. 꽃수님 부자네요. 피규어를 몇 개씩이나 다 가지고 있고.
네, 근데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저한테는 피규어 이 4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알쏭달쏭도 있습니다.
네.
그 반응은 뭐죠? 새콤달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뭐지? 1, 3기, 4기, 5기 이렇게 있습니다. 전부 다 있진 않고요. 맞죠?
네.
전부 다 사면 저 이제 파산핑 됩니다. 파산핑.
아빠 주머니가 탈탈 털렸군요.
<laughs> 원숭이가 다 엄마가 사준 건데 아빠 사준 것도 있고.
<laughs> 네.
맞죠?
맞습니다.
뭘 다 파파님이 사준 것처럼 말하세요. 아프겠다 이거 문신을 털리면 맞죠?
네.
여러분 잠시만요. 조심. 어때요? 좀 귀엽죠?
네.
어때요?
아이고,
그 눈이 좀 뭔가 내려간 것 같은데.
눈이 처졌네요. <laughs>
너무 피곤해서 그래요, 빛나핑이.
눈은 반짝반짝 빛이 나서 빛나핑입니까?
네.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아, 그렇군요.
아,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 아니 뭐야 이거. 또 이렇게.
머리를 그리는군요.
네, 그러면 안 그립니까? 그 대머리 티니핑. 그러면 이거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대머리 캐치 티니핑입니까?
<laughs> 그렇군요.
이거는 귀엽.
치마를 입고 있네요.
네.
요실봉도 들고 있네요.
당연하죠. 들어야죠, 이제. 이렇게. 나 다리부터 먼저. 여러분, 제가 그림을 잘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네.
그리고 그림을 못 그리시는 분, 제가 그림 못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유튜브는 이렇게 해요.
못 그리는데 좋아요를 왜 누릅니까? 잘 그려야 누르지요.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네, 일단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인형 넣어주기. 자, 이거 요술봉 마술봉인가? 어쨌든 근데 여러분
마술봉 아닙니까? 마술봉. 요술봉?
아니에요. 이거 리코더입니다.
아, 리코더인가요?
여기 리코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하.
티니핑 전용 리코더. 저희는 못 보는데 그 버튼이 이게 세 개밖에 없어요.
아,
이렇게 또또또 끝.
마술봉이 아니고 리코더군요.
네. 짜잔. 자, 하고 이 위에 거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딱 봐도 어려워 보이죠?
그렇네요.
방해됐는데요.
아, 네, 죄송합니다.
그림 못 그려가지고. 아, 진짜 그림 못 그리는 사람이 옆에서 말이 많네요. <laughs>
목걸이니까 말이라도 많아야지. <laughs>
웃지 마. <laughs>
너는 왜 웃냐?
아? 네? 뭐라고요?
너는 왜 웃냐? 고수님은 왜 웃으세요?
웃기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머리카락이 뭐가 이쪽으로 짧은 이쪽이.
그럴 수도 있죠, 뭐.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다른 티니핑들 비하면 좀 작은 것 같은데.
아닙니까?
많이 못 먹어가지고 키가 작아졌어요. 샤샤샤.
빛나피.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똑같이 그려보세요. 그럼 안녕. 뿌이!